2020년 4분기 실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전통의 CPU 경쟁업체죠. AMD하고 INTEL인데 참 INTEL 실적 정말 <laughs> 할 말이 많다기보다 참 할 말 하 아닌가요? 신세대 용어. 아이고. 그래서 AMD하고 INTEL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주주분들이나 투자 예정이신 분들은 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AMD라든지 INTEL에 대해서. 예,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위에 게 AMD고 밑에 게 INTEL입니다. 이 실적을 볼 텐데 여기서 <laughs> 참 놀란다기보다도 AMD는 1년 전보다 53% 성장을 했습니다. Revenue, 매출이죠. 그리고 뭐 gross profit, gross margin, 그러니까 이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익도 53% 성장을 했고요. 그래서 operating income, 뭐 순이익 뭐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64% 성장을 했고 net income, 뭐 net income이 더 순이익으로 볼 수도 있죠. 순이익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. 진짜. 100, 이게 이 단위를 모르겠는데 이게 32억 달러니까 이게 17억 달러로 엄청난 성장을 했네요. 진짜. 순이익률도 장난 아닌 거고 EPS가 그래서 1달러 45센트로 장난 아니게 성장을 했죠. 그래서 AMD 주가가 막 92달러 뭐 이렇게 해요. 이 올해 진짜 많이 올랐죠. 이제 거의 2배 오른 것 같은데 하여튼 제가 얼마에 샀더라, 하여튼 이런 걸로 이런 식으로 보면 진짜 이제 날개를 달았습니다. AMD가 이번 3분기 때 CPU가 나와서 개발자라서 좀 하는데 이번 새로 나온 CPU는 거짓말 하면 되고 AMD CPU는 없어서 못 팔아요. 진짜 생산을 하는 족족이 다 팔려가지고 오히려 가격 얘네들이 공식 가격 이 정도 받아야 된다는 것보다 더 웃돈을 주고 막 사는 건데 살 만큼 뛰어납니다. 전기 소모도 작죠. 그리고 CPU가 거기 싱글 CPU랑 multi CPU는 알아지는데 싱글 멀티, 예전에 멀티만 좀 앞서 나갔는데 multi core, single core 모두 성능이 앞서 나가죠. 전기 얕죠. 모든 면에서 앞서 나갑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 이제 2021년에는 노트북용 CPU가 나오는데 그것도 INTEL을 또 다 앞설 거라고 보고요. 그럼 반대로요. 이게 시장 <laughs> 파이는 한정되어 있으니까 AMD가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INTEL을 보면 당연히 떨어지겠죠. 당연히 매출 떨어지고요. 매출 1% 떨어졌습니다. 2019년보다. 이게 200억 달러인데 202억 달러였다가 2억 달러밖에 안 떨어졌는데 마진이 2포인트 떨어졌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. Net income이 15%, EPS 10%. Net income이 15% 떨어졌어요. 매출이 1, 2%밖에 안 떨어졌는데 net income이 15% 떨어졌다라는 거, 이익이. 이거 여러분들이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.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게 뭐냐면 기술력이 떨어지는 회사에서는 이럴 수밖에 없거든요. 뭐냐면 마케팅 비용, 좋은 말로 마케팅 비용인데 나쁜 말로 하면 안 되는 걸 팔아야 되니까요. 가격을 깎아준다든지 도매상이라든지 영업하는 사람들한테 더 리베이트를 더 줬다라는 소리거든요. 이게 그 매출이 1%인데 왜 영업이익이 15%가 떨어졌을까? 되게 안 좋은 회사들의 결정판이고, 또 한 가지는 in the fourth quarter the company generated 9.9 billion cash from operations and paid dividend 1.4 billion. 그러니까 generate <laughs> 이게 시킨 게 뭐냐면 SK 하이닉스에다가 뭐 팔았잖아요. 그 SSD 사업부인가 SSD 이거 판 돈을 가져다가 <laughs> dividend 줬어요. 주주들한테. 기존 주주들 이거 주가 떨어져서 자기네들 욕할까봐 <laughs> 준 거거든. 내가 이거 보고 인텔 CEO를 아유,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다고 진짜. 아이고, 내가 진짜. <laughs> 저 인텔 주식은 없고 AMD는 좀 가지고 있는데 많지는 않은데 조금 가지고 있는데 이거 보고 아유, 인텔 주주들 머리 터지겠다 진짜. 실적도 나쁘고 그 돈을 배당을 주고 있고, 아이고 참. 근데 영업 이익은 훅훅 떨어지고 있고, 그럼 영업 판매 관리비 뭐 이런 거 많이 나가고 있다는 소리죠. 광고도 많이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이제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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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제가 이제 <laughs> 많이 봤는데 다른 회사 지금 되게 기회인데 이게 down down down만 나오는 이런 실적을 보는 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. 하여튼 인텔은 정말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주가를 보더라도 인텔 주가 6개월치를 야후 파이낸스에서 봤거든요. 이때 또 이걸 왜 제가 이걸 보여드리냐면 실적 발표할 때마다 뚝 떨어졌어요. 진짜 이거 그걸 보더라도 6월 9월 26일 뭐 15 October니까 하여튼 뭐 이때보다 또 실적 발표할 때마다 뚝뚝 떨어지고 이번에도 또 뚝 떨어지고 이렇게 쭉 지지지지지 가다가 뭐 올리겠죠 뭐. 이게 좀 사시는 주주분들한테 <laughs> 진짜 확실한 뭐가 나온 다음에 사시라는 거거든요. 이 기술 회사기 때문에 또 CPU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기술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AMD하고 비슷한 성능의 CPU가 나왔을 때 주식을 사고 쭉 가지고 가셔야지. <laughs> 이게 안 나오는 게 눈에 보이는데. <laughs> 그래서 저는요, 인텔 주식 산다 그러면 조금 점점점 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dividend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one year target도 60달러인데 지금 55달러인데 5달러밖에 차이 안 나고 5달러 벌려고 여기 들어가는 것도 아닌 것 같고.
뭐 PE ratio 요거 좀 낮은 건데 이건 낮을 수밖에 없죠. EPS도 뭐 그러니까 dividend도 높지도 않고 뭐 그래서 저는 INTEL에 대해서는 솔직히 이제 확실하게 CEO가 이제 기술자 출신은 여기 원래 출신으로 바뀌었으니까 확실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 로드맵이 나오고 새로운 아키텍처의 CPU가 나와서 AMD만큼의 전력 소모도 낮고 그 CPU 성능도 나오고 뭐 이러고 그때 주식을 사는 게 맞고, 안 그러면 이거의 반복인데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게 너무 신기해 죽겠어요. 이게 왜 올라갔나 이렇게. 다른 데 올라갔으니까 올라가서 그런가, 아니면 이게 뭐 새로운 게 뭐 나올 줄 알았다는가. 하여튼 좀 이거는 조금 많이 미스테리예요. 이렇게 올란 거. 여기서 또 올라갔다 또 떨어졌다 여기 올라. 하여튼 조금 저는 이 INTEL은 솔직히 아닌 것 같습니다. 1분기도 좋을 수가 없거든요. 뭐 신제품이 나온다 그래도 이게 뭐 워낙 AMD CPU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성능이. 그리고 반대로 AMD 주가는요, 뭐 꾸준하게 올라갔죠. 뭐 여기 보면 계속 올라가고 뭐 좀 얘도 흐름이 있었지만 그래도 계속 우상향 그래프를 보여주고요. 뭐 괜찮습니다. 다만 이제 PE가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, 그리고 얘네들은 dividend 안 준다는 거, 뭐 이런 건데, 그래도 이게 guidance를 보니까 1분기에도 계속적으로 잘 팔릴 거라고 예상을 하더라고요. 뭐 그래서 저는 AMD가 오히려 더 난데 지금 솔직히 너무 고가여서 이거는 조금 좀 사시라는 말씀은 솔직히 못 드리겠고, 하여튼 AMD 정말 괜찮습니다. 기존 주주라면 저는 뭐 계속 가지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출처는 다 유튜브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. INTEL 4분기 실적은 공부 자료로 참 좋습니다. 진짜 <laughs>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 보여줬고, 그리고 그 CEO가 최근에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기술자 출신이어서 좀 기대를 하거든요. 기술회사는 기술자 출신이어야 됩니다. 이게 구글을 봐도 알 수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CEO도 다 기술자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기술자 출신이어야지 된다고 보고, 나중에 기회 되면 HP 얘기를 할 텐데 HP 진짜 다 말아먹었죠. 마케팅 출신, 제 생각입니다. 제 HP 진짜 전통의 대기업이고 잘 나가던 데인데 마케팅 출신 CEO가 와서 와 참. INTEL도 저는 마케팅 출신 CEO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제 생각입니다. 개인적으로 앞에 써놨듯이. 그리고 AMD는 그래픽카드도 지금 좀 괜찮게 만들고 있거든요. 엔비디아에 근접하게 있다고. 이건 제 생각입니다. 이거 제 생각. 이건 제 생각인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AMD에선 자일링스인가요? 그걸 인수해서 ARM CPU도 뭐 내부적으로 개발하는 걸로 카더라 통신이 하는데 있어서 ARM은 꼭 해야 되거든요, 미래에. 그래서 AMD 포트폴리오 자체가 INTEL보다 전 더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GPU 사업도 있어야 되거든요. GPU는 게임 분야도 있겠지만 AI에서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AI는 누구도 놓칠 수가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AI 위에서 꼭 필요하고 GPU가요. 그래서 엔비디아가 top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쫓아오고 있고, ARM 관련 CPU도 나온다 그러면 세 개의 CPU를 가지니까요. 기존에 있는 PC용 CPU 있고 ARM CPU 있고 AI용 CPU 있고, 그럼 이 세 개가 진짜 더 모멘텀과 시너지 효과를 내서 AMD가 한 번 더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건 또 기술적인 것도 있고 이 자료는 솔직히 저도 모르고 구할 수가 없어서 이거 제 뇌피셜입니다. 솔직히 제 생각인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. 예, 또 이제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죠. 이제 저도 뭐 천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어서 틀리거나 잘못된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. 참고만 하십시오. 참고만. 그리고 뭐 너무 틀리거나 잘못됐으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수정사항 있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 또는 자료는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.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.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